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4절에서 26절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한 번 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만이 전지전능하십니다. 무소부재하시고요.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나의 앉고 일어섬도 알고 계시고요. 우리는 믿음을 그리스도 예수에게 집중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 믿느냐, 예수의 공로를 믿는다라고 표현하지만 구체적으로 이 부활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예수의 부활 안에 예수의 공로가 들어있고, 예수의 부활 안에 예수의 매맞음이 들어있고, 예수 부활 안에 예수의 채찍질임이 있고, 저주가 있고, 예수가 가졌던 모든 저주를 뒤집어 쓰는, 우리의 모든 저주를 뒤집어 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가, 십자가의 공로가 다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한 구절도 십자가 믿으라는 곳은 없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십자가의 도를 믿으라는 것은 있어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인 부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기를 원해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요, 경험적인 단어입니다. 체험적인 단어이기도 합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표현했을 적에 성경의 단어는 대단히 그 경험적인 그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체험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누구를 알기 원하느냐? 하나님을 알기 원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들을 위하여 주시길 원하는 그 사랑을 받으라는 겁니다. 예수의 피공로를 의지하는 거고, 예수의 살을 먹고 마시라는 거고, 예수를 옷 입어서 하나님의 낯을 배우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오셔서 우리를 살찌고 피 흘려 주시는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거룩함입니다. 예수의 그 살찌고 피 흘린 공로로 거룩하라. 너희가 거룩해야 하나님을 뵐 수 있고, 거룩해야만 네가 이 믿음을 지속할 수 있다. 이 땅에서 보존될 수 있다. 라고 하시며 그 말씀으로 거룩하라고 우리에게 끝없이 독려하시며 끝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를 알고 그 다음엔 예수를 믿게 하려 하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우리 인생은 특별히 귀만 잡으면 돼요. 시장 가면요, 잘 되는 집 앞에 가보면 소리가 버글버글버글버글 해요. 이거 어디죠? 그 의정부 갔더니 그 김밥 말아 파는 데 있잖아요. 이렇게 김밥 막 팔아서 파는데 그 앞에 가보면요, 사람들이 버글버글 하는데 보면 그 멀리서도 그 김밥집 소리가 들려.
사람은 귀만 잡으면 돼요. 귀만 잡으면요, 아주 그냥 거짓말도 몇 번 들으면 진짜처럼 들려. 이 귀 때문에 그래요. 이 팔랑귀 그 문제됩니다. 여기 대단히 한번 따라하면 진리의 말씀에만 내 귀를 사용하리라. <laughs> 그래 돼요. 왜냐면 이 팔랑귀와 이거 들었다가 홀딱 날리 홀딱 날리 홀딱 날린다고. 이 염소는요, 눈으로도 보고 귀로도 들어요. 그러니까 염소는요, 눈으로 봐가지고 좋은 것만 따라가고요, 귀에 듣고 좋은 소리만 따라갑니다. 근데 양은요, 이놈은 눈은 지독하게 나쁜데 이 귀가 발달돼 있어요. 그러니까 양이 태어나면 그 양을 평생 책임질 목자가 가가지고 양을 받습니다. 양을 받으면서 그 목소리를 양에게 말을 해요. 계속 태어난 이라고 수고했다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면 그 어린 양이요, 그 목자의 말을 새겨버려요. 다른 사람들의 소리를 안 들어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는 양 같다라고 그럽니다. 근데 양이 각기 제 길로 가는 이유가 뭘까요? 귀에 병들면. 여러분, 저는 니카라과에서 이걸 봤는데요. 이 찐득이 있잖아요. 이 똥구멍이 없다는 찐득이. 찐득이 크면 이거 제 엄지손톱만큼 이게 피를 빨아먹습니다. 개 어디 귀 잔뜩 들어가니 귀에 들어가 버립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피를 빨면 귀 안에요, 찐득이 외에는 안 보여요. 그걸 다 파내준 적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귀가, 양은 귀를 딱 먹어버리면요, 찐득이나 같은 것들이 귀 안에 딱 들어가 버리면 안 들려요. 아무 소리. 귀에서 여러분들 귀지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물 혹시 귀 안에 물이 들어가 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꿀럭꿀럭 소리 나지 않나요? 그처럼 양이 그 귀 안에서 뭐 이 피 빨아먹는 그것이 붙어버리면요, 아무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각기 제 길로 갔더니 그 이유가 뭐냐면 귀에 병 들어버리면, 벌레가 먹어버리면 그런 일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예수를 믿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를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땅에 오셔서 자기 뜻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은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 그 뜻을 행하려 함이라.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는, 영생을 주는, 그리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라, 부활을 명령합니다. 여러분들, 아버지의 뜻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부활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나의 부활이다. 의로운 부활은 심판의 부활.
선택하셔야 돼요. 의로운 부활, 심판의 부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돼요. 육체가 뭐냐면 선택할 수 있는 기회예요. 내가 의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의로운 부활을 할 수 있는, 영생의 부활을 할 수 있느냐, 심판의 부활을 할 수 있느냐를 결정할 수 있는 때가 내 육체의 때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요, 믿음도 헛방이죠. 헛것이죠. 죄 용서 헛것이고요. 구원 헛것이고요. 거듭남 헛것이고요. 영생 헛것이고요. 하나님 자녀 되는 걸 헛것이고요. 성경에서 그 부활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얼마나 크냐면 기독교의 근간이에요. 여러분과 나의 근간이에요. 믿음의 근간이고 믿음의 기초예요. 믿음의 가장 소중한 거죠. 믿음의 핵심이 무엇이냐? 부활의 믿음입니다. 근데 이 부활이 없다면 우리 믿음 헛것이에요. 여러분들 전도하려면 시간 들여야 되지. 말이라도 해야 되지. 난 전 부러운 게 있어요. 저기 길거리 가도 시장 같은 데 가보면 막 노인네들 전도하는 거 봐요. 막 전도하는 거 보면 막 가슴이 막 콩닥콩닥 뛸 적이 있습니다. 자기 영혼의 때를 그렇게 드립니다. 어떤 권사님은 자기가 그걸 만들어서 막 전도합니다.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것도 헛것이고, 믿음을 위하여 순교하는 것은요, 미친 짓이죠. 미친 짓이죠. 믿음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그 믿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막 물질도 막 자기는 막 아주 아주 이제 비참하게 먹어가면서도 막 주의 일을 성공하려고 하는 그것도 헛것이죠. 그거 미친 짓이죠, 그거. 근데 부활 때문에, 한번 더 하면서 부활 때문에 참고 견딘다. 네, 부활 때문에 참고 견디는 거예요. 모든 핍박과 모든 고통과 모든 번민, 무엇 때문에 참고 견디냐? 부활 때문에 참고 견디는 거예요. 우리 믿음은 부활에 있어요. 여러분과 나의 믿음은 다른 거에 있지 않습니다. 부활입니다. 그 부활이 흔들어졌다면 여러분의 믿음 헛방이에요. 여러분의 믿음 진짜 이거는 믿음 곰둥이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하신 그 말씀 여러분 듣고 깨달으셔야 합니다. 예수는 그럽니다. 나는 부활이다. 그리고 이 마르다를 똑바로 바라보면서 그래요. 여러분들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묻습니다. 나는 부활인데 너는 이걸 믿니? 우리 예수님 우리들에게 내 이름을 불러가며 그러는 거예요. 아무개야, 나는 부활인데 너는 영원한 부활을 믿니? 라고 하면서 우리들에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어떤 것이냐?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의 그러니까 극락 그것을 바라면서 뭘 했냐면 이 땅에서 잘 살아야 기대와 소망이 있다니까요. 그들도 이 땅에서 잘 살아야 윤회라도 해서 개라도 태어나고 소라도 태어나고 윤회해가 저쩌고 저쩌고 그렇게 해서 그것이 만들어낸 그 사람의 기대와 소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슨 기대와 소망이 있냐면 영원한 부활이라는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교회 생활에서요, 이 부활에 대한 기대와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여러분 종교인이요 미신 섬기는 우상 숭배하는 자와 동일합니다. 성경은 부활에 대해서는 끝없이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예수님 초림, 처음 오시는 초림 예수님에 대해서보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에 대해서 8배를 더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오셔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 그 진리와 생명이 부활 안에 들어있기에 우리는 그 영원한 부활을 사모하고 흠모하는 자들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그 일들이 있습니다. 죽은 자를 왜 살렸을까? 예수의 피로 나를 왜 살리셨을까? 영원한 부활에 대한 소망 가지라고 주신 것입니다. 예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산 우리들이, 예수 공로로 말미암아 산 우리들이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그 부활로 인하여 영생을 소유했고, 그 부활로 인하여 예수의 피가 내 죄를 씻어지는 능력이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예수 피가 나를 위해서 영원한 음료의 영원한 생명의 그 살이 양식이 되는 것을 경험케 하신 그 결정적인 사건이 부활입니다. 만약 예수 부활 없다면 예수의 피 헛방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의 살, 그 2000년 전에 죄인이 두들겨 맞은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그 살과 그 피가, 그의 매맞음이, 그의 가난함이, 그가 하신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고 우리들에게 능력이 되고 우리들에게는 증거가 되고 우리들에게는 이적이 되는 이유가 바로 예수 부활하셨다. 한번 따라하면 예수 부활하셨다. 나도 부활하리라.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지 않으면 안 돼요. 성령이 각 사람에게 예수 피로 임한 이유가 부활을 체험하라는 거예요. 부활을 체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살찌고 피 흘리시고 승천하셔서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도 너도 부활 체험해라. 그리고 내게 은사를 주신 이유도 너도 부활 체험해라.
예수 재림의 날, 여러분 어떤 날일 것 같으세요? 처처에서 휴거가 일어날 것입니다. 영혼들이 같이 얘기하고 있는데 사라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같이 자고 있는데 일어났는데 보니까 없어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같이 실컷 자동차 타고 가다가 한 사람이 없어지는 사건도 생길 것이고, 아주 희한한 사건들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근데요, 부활은 예수 재림하면 두 가지 사건이 생깁니다. 산자의 부활, 생명의 부활이 있고 심판의 부활, 두 가지 그 사건이 딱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 산자의 부활은요, 이 땅에서요, 예수 때문에 억압당하고, 예수 때문에 순교당하고, 예수 때문에 핍박당하고, 예수 때문에 모욕당하고, 예수 때문에 예수 증거하다가 손해보고, 예수 증거하다가 주의 말씀 지키려고 애쓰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고, 주의 말씀 따라 살려고, 주의 말씀 따라 자기 영혼의 때를 준비한 자들의 부활이 생명의 부활일 것이고, 심판의 부활은 뭘 그렇게 광신자처럼 예수를 믿어? 아이, 그 뭐, 전 미국에서 미국 목사들 진짜 내가 진짜 한 수 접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목사가 휴가를 받으면 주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회 가야 돼, 말아야 돼? 배 타고 고기 잡으러 가. 이 저주받은 것들. 자기 휴가라고 배 빌려가지고 배 타고 고기 잡으러 가. 난 여러분들, 목사는 직업이 아닙니다. 여러분, 목사는요, 물질기를 포기해버리지 않으면 안 돼요. 은혜로 사는 사람이 목사예요. 근데 자기 휴가 받았다고 주일날 고기 잡으러 갔다는, 낚시 갔다는 소리 듣고 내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몰라요. 저는 월급쟁이다, 저건. 여러분들, 심판의 부활은요, 행한 대로 갚아주는 겁니다. 진짜 행한 대로 갚아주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의 부활을 선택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답 나오지 않나요? 안 봐도 비디오 아닌가요, 그거? 내가 꼭 이래야 되나요? 모슬렘들은 왜 몸에다 폭탄 잔뜩, 폭탄 조끼 입고 자동차에다가 그냥 그 폭탄 잔뜩 때려 싣고 그냥 돌진해서 폭발해 죽는지 아세요? 왜 그럴까요? 자폭 왜 하나요? 자산 폭탄 테러 왜 하나요? 그들이 그렇게 감언이설로 속였어요. 천국 가면 8명인가 열 몇 명, 몇십 명의 처녀들이 그 사람과 같이 살 수 있다고 해서 그거 바라고 남자들이 그 짓거리 해요.
그러니까 음란의 종교라는 거예요, 이게. 거짓의 종교라는 거예요, 이게. 모슬렘도 그것 때문에 자폭해요. 근데 여러분들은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 한번 따라하면 예수의 하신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이다. 그 명령을 말씀하시고 자기가 피로서 이루셨는데, 자기가 피로서 대신 매맞고 대신 저주받아 매맞고 대신 저주받아 가난하고 대신 저주받아 십자가 달려 죽고 부활하셨는데 거짓말한 게 아니잖아요. 그가 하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의 믿음 생활, 영적 생활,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답이 나오지 않나요? 일평생 예수 사랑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기도 나옵니다. 안 나오면 엄마 아빠가 혹은 찡얼거리니까 뭐 가족의 평안을 위해서 따라갑니다. 지금이 여러분 가장 젊고요. 지금이 가장 여러분 똑똑하고요. 지금이 가장 예쁘고요. 지금이 가장 힘 있는 거 아세요? 가면 갈수록 늙어가면 내일은요 더 힘없고요. 더 좀 찌글찌글해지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 없다면, 예수 없다면 예수의 관심을 끌지 못하는 자가 어떤 일이 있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가장 슬픈 날, 가장 저주스러운 날, 가장 두려운 영혼이 걸리는 날이에요. 영혼이 걸린 날. 여러분의 육체가 지금이, 한번 따라합니다. 내 지금이 영혼이 걸린 날을 준비하는 때다. 예, 내 영혼의 날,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날. 예수 부활하셨어요. 그럼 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어야 돼요. 그 부활의 능력이 내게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드릴 영적 작품이 있어요. 하나님께 들고 갈 수 있는 헌신 작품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어떤 믿음의 작품이 있어요. 돌아보셔야 합니다. 진한 헌신을 한번 하세요. 하나님 앞에. 저는 여럿 받기에 과감하게 여러분들에게 합니다. 예수 말씀대로 부활을 믿는 믿음이 예수 믿는 믿음입니다. 다른 게 예수 믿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의 부활을 믿는 믿음. 내가 예수에게 속해서 예수와 함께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참 믿음이요, 예수 믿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는 믿는데 예수 부활은 못 믿어. 그러면 전체를 안 믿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산상보훈만 믿으려고 그래요. 이 뺨을 돌려대면 저 뺨을 돌려대고 속옷을 달라면 겉옷을 더 내어주고 오리로 가라면 십리를 따라가는 그 내용들만 말씀하고 있지, 그것만 좋아하고 있지, 예수가 부활, 그걸 어떻게 믿어? 예수가 공중승천, 어떻게, 사람이 더 공중부양한 거 봤니? 라고 하면서 교회는 나오는 이유는 교회 와서 뭐 그 수양을 쌓듯 도를 닦듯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산에 가가지고 하기 싫으니까 조지받습니다. 지옥 갑니다. 그에 동조하는 자도 따라갑니다. 여러분들, 예수 재림하시는 날 지구뿐만 아니라 우주가 없어지는 거. 어떤 영화 보니까, 블록버스터 영화 보니까요, 사람이 비행기 타고 딱 날랐는데 지구가 막 깨져나가더라고요. 막 그런 영화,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순식간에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그분이 창조하셨으니까, 전능자니까 있으라 되니라 있으라 되니라 하며 그의 아름다움, 그의 전능성, 그의 무한한 능력을 사람 앞에 어느 면에서는 자랑하는 거예요. 나 하나님이야. 이거 내가 창조했어. 과학자들이 우주를 들여다보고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면 신비한 것이 자꾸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오묘한 그 창세기 1장 14절에 기록한 내용처럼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두어 기한을 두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은, 여러분과 나의 신앙은 죽음을 이기는 겁니다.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의 부활을 소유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묻습니다. 난 부활이야. 넌 이 부활을 믿니? 부정적인 생각들, 안 된다, 못한다, 할 수 없다, 이런 것들 믿음으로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하지 않았나요? 강간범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나오면서 강간해가지고 또 들어갔어요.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이 범죄의 이 사슬에서는요, 끊어낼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가면 갈수록 더 이게 흉악해질 것입니다. 예수 보혈, 예수의 부활의 믿음, 예수 보혈의 능력 외에는 이걸 이길 능력이 없고 끊어낼 힘이 없어요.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수 부활의 능력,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 세상에서는 전부 다 죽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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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네. 작가가 그랬대죠. 어떤 여인이 쫓아서 또 독자입니다, 살려주세요. 그러니까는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자네 그러면 살 길이 하나 있네. 저 동네로 가가지고 한 번도 죽음이 없는 집안에 쌀을 얻어다가 먹이면 사네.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집에 가도 이 집에 죽으면 그 사람이 어딨어? 그런 사람이 없어. 다 죽었지. 그 사람도 죽었는데.
사망권세 한번 따릅니다. 사망권세는 예수 부활로만 이긴다. 예. 예수 부활로만 이긴다. 마귀가 계속 숨겨요. 귀신들이 계속 유혹하고 더러운 생각, 잡념, 두 마음들 집어내요. 믿음에서 떠난, 예수 부활에서 떠난, 예수 생명에서 떠난. 여러분, 예수 부활에서 떠났다는 건 예수 생명에서 떠났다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언약에서 떠났다는 소리예요. 우리가 그래서 예수의 복음, 예수의 부활, 예수의 생명 안에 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예수의 부활 자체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기에, 하나님의 생명이기에 그 생명을 내가 소유할 수 있어요. 원수마귀 귀신 사탄의 세력은 이거를 방해해요. 여러분들의 믿음 무엇으로 흔들어댈까요? 다른 걸로 흔들어대지 않습니다. 너 죽으면 끝이요. 너 죽으면 끝이요. 너 거봐. 너 돼 그게. 그러나 예수 부활하셨다. 나도 부활하리라. 한 번 더 따랐습니다. 예수 부활하셨다. 나도 부활하리라. 원수마귀 귀신 사단의 세력은 예수 부활, 하나님의 생명, 이 생명으로만 물리칠 수 있고, 이 생명을 소유한 자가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고, 이 생명을 소유한 자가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넉넉히 승리하고 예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할 수 있는 거룩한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십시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나도 부활합니다. 변치 않는 믿음 주세요. 내 기업과 내 가정과 내 삶과 내 모든 것들 위에 예수 부활의 생명이, 예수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차고 넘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